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또 봉고 EV 보여드릴 건데요. 이 차가 거의 뭐 택배 하시는 분들을 겨냥해서 나온 차입니다. 실제로 이 차를 구매하신 고객님도 쿠팡 배송을 하기 위해서 이 차를 구매하셨고, 그 전에도 탑차를 타셨는데 이번에 새로운 신형 또 전기 탑차로 구매를 하셨어요. 어떤 점들이 정말 이 택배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최적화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외관은 일단 이렇게 생겼어요. 옵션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탑이 높은 거랑 또 낮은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요즘에는 지하주차장 진입 못하는 곳들이 생겨서 낮은 탑을 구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일단 이 차량은 하이탑입니다. 그리고 차량 가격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게 보조금 받기 전 가격이 한 5천만 원 정도 돼요. 4,999만 원 뭐 이 정도 되는데 보조금 받고 또 기아에서 제공되는 할인 같은 것들 받고 다 챙겨서 실제로는 한 3,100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강원도 기준이고요. 자, 여기 옆에 보면 뭐 EV 뭐 이렇게 써 있고 그 다음에 밴이라고 써 있죠. 딱 보면 이게 택배를 겨냥한 이런 모양이 보입니다. 자, 실내를 이렇게 보면 시트나 뭐 인테리어 색상은 어반 그레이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기본 장착돼 있습니다. 따라서 휴대폰으로 뭐 충전량 같은 것도 확인할 수 있고 뭐 이런 부분들도 다 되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한번 보면 일단 스마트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스마트 키 쓰고 문 잠그고 여는 것밖에 버튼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런 또 쇠로 된 키도 제공을 해주는데 이거는 저 짐칸을 잠그는 용도예요. 그리고 후진기어를 넣어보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나오고요. 그리고 이 위쪽에는 어차피 룸미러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룸미러는 가린 상태로 후진 센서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이제 소리로 표현해 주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와이드 화면으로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하고, 여기 보시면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이런 것도 되고요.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스티어링 휠 열선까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열선 있고요. 뭐 뒤쪽에는 어차피 없기 때문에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열선 같은 거 필요 없겠죠. 킹캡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차는 뭐 옵션을 선택하는 게 없어요. 그냥 딱 이 모델 단일 모델 하나밖에 없습니다. 차량명은 봉고 1톤 미닫이 탑이에요. 미닫이 탑. 그리고 초장축 킹캡 전기차고요. 기본 차는 GL trim의 옵션들이 모두 기본화 되어 있는 차입니다. 상세하게는 양문형 미닫이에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양문형 미닫이에 대해서 조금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자, 일단은 뭐 이게 전기차기 때문에 아래쪽에 이런 배터리가 낮게 위치해 있고요. 여기 충전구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발판도 있고요. 발판이 들어가진 않아요. 그래서 운전할 때 이 부분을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이 차가 왜 양문형 미닫이냐면 여기에도 이렇게 열 수 있고요. 마지막에 이렇게 고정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열 수 있고, 앞쪽에 짐이 있을 수도 있지만 뒤쪽에도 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뒤쪽에 짐을 실으면 여기서 열어주면 됩니다. 위에는 조명이 이렇게 4개, LED 조명이 4개 박혀 있고, 바닥판은 이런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되어 있고요. 실리콘 처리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레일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문짝을 다 열고 닫을 수 있고, 또 이쪽으로 돌아와서 조수석 쪽에도 양문으로 다 미닫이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열고, 그리고 여기도 열고, 자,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어서 짐이 뭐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이쪽에 있든 원하는 쪽에서 열고 닫을 수 있는 겁니다. 이 뒷문도 열려요. 뒷문은 이렇게 열어보면 이게 고정 힌지 도어라서 이렇게 90도에서 한번 걸립니다. 여기서 한번 걸리고, 또 180도에서 한번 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한번 걸려요. 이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힘을 줘야지 움직이고, 이렇게 되고요. 180도에서 한번 걸리고 270도에서 한 번 더 걸리고, 그리고 혹시 바람이 불거나 하면은 이렇게 고정할 수 있도록 이런 고정장치도 있습니다. 그래서 택배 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최적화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것도 한번 열어볼게요. 90도에서 한번 걸리고, 또 180도에서 한번 걸리고, 그리고 270도에서 한 번 더 걸리고, 네, 이렇게 되고요. 그 뒤쪽에는 이 넓은 발판이 있어가지고 올라갈 때 편하게 올라갈 수 있고, 위에 올라가서도 제가 키가 한 175 정도 되는데 공간이 좀 남습니다. 이렇게 서서 다닐 수 있고요. 허리를 굽히지 않고 짐을 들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택배 하시는 분들은 키가 또 너무 커도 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탑에 들어갔을 때 또 머리를 숙이고 이렇게 하면은 허리 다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의 공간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당히 넓죠. 여기 들어가서 무슨 방 같아요, 방. 택배 하시는 분들은 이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도 많고 짐을 바로바로 꺼낼 수 있으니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봤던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고 후방 센서 여기 달려 있습니다. 닫을 때도 이게 180도 한번 걸리고 또 90도 한번 걸리고 이렇게 닫힙니다. 자, 이 오픈형 고정 힌지 도어가 너무 괜찮은 것 같다. 딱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90도 딱 걸리고 닫아주고. 그리고 이 탑차는 기본 차대는 전라도 광주 공장에서 만들거든요. 그런데 이 탑은 다른 업체에서 만듭니다. 여기 보면 주식회사 탑플렉스라고 제조원 써있고 경북 경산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탑 작업을 한 차량들은 경산 출고장에서 출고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차는 경산에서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런 탑차들은 그 탁송차에 실려서 내려오질 못하기 때문에 탁송 기사님께서 직접 운전해서 차를 가지고 오고요. 여기는 강원도 강릉이라서 경산에서 강릉까지 기사님께서 끌고 오신 주행거리가 330km나 찍혀 있습니다. 고객님이 계신 곳에 따라 다르겠지만 탁송지까지 주행거리가 증가한다. 이거 점을 참고해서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이 차는 그 탁송차에 실어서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기사님들도 좀 고생하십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충전을 오면서 3번이나 했다 그래요. 야, 진짜 힘드시겠죠. 그래서 새벽에 출발했는데 거의 점심때 지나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아무튼 탑은 경산에서 만들어진다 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유일한 단점이라고 하면 바닥이 좀 지상고가 낮다는 거, 배터리 때문에 그게 유일한 단점이긴 한데, 거의 이 차도 그렇고 시내 위주로 다니는 용도기 때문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아요. 실제로 운행하시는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게 이제 미닫이 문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유지보수 면에서 이런 레일 부분 청소도 좀 잘해줘야 되고, 뭐 고장이 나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게 하도 많이 열고 닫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좀 불편한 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면 비상 레버라고 해서 안에 갇혔을 때 문을 여는 레버도 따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필수적으로 들어가야겠죠. 이런 부분에 이렇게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런 융털까지 장착해 놓은 꼼꼼함, 아, 좋습니다. 역시 순정답게 만듦새가 아주 좋아요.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도 지금 이 차를 처음 실물로 보거든요. 맨날 책자로만 보다가 실물로 양문형 미닫이 탑차 처음 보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 택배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적합한 모델인 것 같고, 저처럼 또 영업하시는 분들이나 앞으로 택배업을 하실 예정인데 이 차 괜찮을까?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께 영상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빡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